여러분들의 편안한 여행을 책임질 선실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곳은 내측 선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중앙에는요, 편안한 침대와 옷장, 개인용 금고, 욕실과 샤워부스 및 냉장고와 화장대 등 여행에 꼭 필요한 기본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어요. 단, 칫솔과 치약 등의 개인 위생용품은 개별로 챙겨주시는 게 좋겠죠? 이번엔 창문을 통해 객실에서도 바다를 감상할 수 있는 ocean view 선실이에요. 기본적인 옵션은 앞서 소개한 내용과 동일해요. 여기는 ocean view 발코니형 선실이에요. 다른 선실들과 기본 편의시설은 동일하고요. Ocean view 발코니형 선실의 특징은 발코니에서 바라보는 탁 트인 ocean view가 일품이라는 점인데요. 이곳에선 바다를 바라보며 크루즈 여행의 여유로움을 만끽하시기 제격이겠죠? 주니어 스위트 선실은 발코니가 있으며 기본 선실보다 조금 더 여유로운 크기의 스위트 선실인데요. 욕조가 있는 샤워 시설과 화장실이 구분되어 있으며 욕실 어메니티와 샤워 가운은 물론이고요. 커피 머신과 커피 캡슐도 제공돼요. 이 밖에도 스위트 등급 프로그램은 선실 종류에 따라 다양한 혜택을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대가족 단위의 여행객들을 위한 선실 두 개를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는 connecting 선실도 있어요. 내측, ocean view, 발코니 등 다양한 타입이 있는데요. 이곳은 연결문을 개방해 사용할 수 있고요. 문을 닫게 되면 프라이빗한 공간으로도 사용이 가능해요. 그 외 편의시설은 동일하게 제공돼요. 이제 스펙트럼호의 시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삼 층이에요. 이곳 선수에는 오 층까지 이어진 극장 로얄 시어터가 있어 다양한 공연과 영화 관람 등을 즐기실 수 있어요. 오직 로얄 캐리비안 스펙트럼호에서 즐길 수 있는 스페셜한 공연, 여러분 모두에게 추천드려요. 그 옆으로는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운영되는 뮤직홀도 있는데요. 이곳에선 퀴즈쇼 및 댄스 교실 등 다양한 이벤트가 열립니다. 이어서 로얄 카지노입니다. 공해상에서만 운영되고 다양한 머신과 테이블 게임을 즐길 수 있어요. 메인 다이닝은 여행하시는 동안 무료로 이용이 가능한 정찬 레스토랑이에요. 이곳에서는 에피타이저부터 메인 요리, 디저트까지 즐기실 수 있는데요. 테이블 담당 웨이터가 여러분의 식사를 더욱 풍성하게 해드려요.
이번엔 사 층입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면세 매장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홀 중앙에 위치한 판매대에서는 매일 타임 세일을 통해 화장품, 액세서리 등을 보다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어요. 그 뒤로는 가족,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스타 모먼트 가라오케와 스페셜티 레스토랑인 스촨 레드가 있고요. 맞은편으로는 간단한 디저트를 맛볼 수 있는 라 파티셰리 카페도 있어요. 이곳은 아이스크림과 일부 음료 등은 유료로 이용 가능하며 워터 스테이션을 운영 중이에요. 스펙트럼호에선 물과 커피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개인 컵이나 병에 담을 때에는 위생을 위해 반드시 비치된 컵을 이용해 담아주셔야 해요. 이번엔 오 층을 살펴볼까요? 올리버 셰프의 제이미스 이탈리안 레스토랑이 있어요. 에피타이저가 이 정도의 수준이라니 보는 것만으로도 입안에 군침이 싹 돌 정도인데요. 이태리 음식의 본연의 맛을 느끼고 싶다면 이곳에서 더욱 스페셜한 식사를 즐겨보시면 어떨까요? 자, 이제 선미 쪽으로 이동하시면 무료 식당인 카페 투세븐티도 만나실 수 있어요. 시원한 panoramic ocean view를 바라보며 다양한 종류의 샌드위치와 샐러드, 수프 등을 간단히 즐기는 것도 좋겠죠. 카페 투세븐티 역시 워터 스테이션을 운영 중이며 운영 시간 내에는 언제든지 누구나 이용이 가능해요. 간단한 아침 식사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곳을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홀 중앙 쪽에서는 음료를 주문하면 로봇이 칵테일을 제조해주는 바이오닉 바가 있고요. 다양한 퀴즈쇼와 늘 감미로운 피아노 선율이 흘러나오는 스쿠너 바까지 마련되어 있어요. 듣고만 있어도 기분 좋아지는 게 힐링되는 것 같죠? 그 옆으로는 뉴욕 한복판의 레스토랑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 앤티크한 분위기를 풍기는 찹스 그릴이 있어요. 이곳 역시 유료 레스토랑이며 깔끔하고 맛있는 에피타이저와 스테이크는 물론이고요. 눈이 즐거운 디저트까지 즐길 수 있어요. 그 외에도 정통 일본식을 맛보실 수 있는 이즈미도 있고요. 식당 이름처럼 입구부터 무언가 신비로운 분위기를 풍기는 원더랜드 레스토랑도 여러분을 반길 준비가 되어 있어요. 특별하고 이색적인 음식을 맛보기에는 이곳만큼 제격인 곳도 없겠죠?
십삼 층에서는 다양한 페이스와 바디 마사지, 트리트먼트, 헤어 손질, 메이크업, 매니큐어 및 페디큐어 등을 비롯하여 여러 가지 뷰티 프로그램을 경험하실 수 있어요. 피트니스 센터에서는 무료 강좌인 스트레칭, 에어로빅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유료 강좌인 요가, 필라테스, 스트레칭, 사이클링 등도 운영하고 있어요. 이곳은 선수 쪽에 솔라리움이 자리하고 있는 십사 층이에요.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전면 유리로 구성된 솔라리움 실내 수영장은요, 수심 일 점 칠 미터의 따뜻한 해수로 채워져 있어요. 이곳에선 수영과 일광욕을 즐길 수 있는 것은 물론 편안한 소파들이 갖춰져 있어 조용히 휴식을 취하기에 최고의 장소입니다. 실내 수영장은 수심이 얕아 아이와 함께 물놀이를 즐기실 수 있을 만큼 안전해요. 그리고 이곳은 야외 수영장입니다. 물놀이의 모든 것을 즐길 수 있는 실내 및 야외 수영장은 십사 층 중앙에 위치해 있어요. 수영장은 모두 깨끗한 해수로 가득 채워져 있고 주변에는 태닝을 즐길 수 있는 썬베드가 갖춰져 있어요. 수영을 하지 않더라도 썬베드에 누워 휴식을 취하는 것도 묘미겠죠? 또한 컬러풀한 워터 슬라이드, 물대포, 분수대, 미니풀 등으로 이루어져 있는 스플래시 어웨이 베이 워터파크도 있는데요. 이곳은 영유아부터 어린이까지 안전하게 놀기 적합한 공간입니다. 야외 수영장 주변에는 유료로 이용하실 수 있는 풀바와 스카이바가 있어 시원한 음료를 즐기실 수 있어요. 십사 층 선미에 위치한 윈제머는 뷔페 스타일 레스토랑으로 아침, 점심, 저녁 모두 이용이 가능해요. 아침에는 다양한 베이커리, 시리얼, 우유, 주스, 햄, 오믈렛, 소시지, 샐러드, 과일 등이 준비되어 있고요. 점심과 저녁에는 서양식과 동양식이 함께 어우러진 인터내셔널 뷔페도 즐기실 수 있어요. 그 안쪽으로는 스페셜티 레스토랑 핫팟이 있는데요. 훠궈 요리를 즐기시기에 충분한 곳이에요. 흥겨운 리듬과 셰프들의 신나는 퍼포먼스가 눈과 입, 귀까지 사로잡는 철판 요리 전문 레스토랑 테판야끼. 유쾌한 셰프들의 넘치는 에너지가 대단해 보이죠? 여러분도 이곳에서 철판 요리의 정석을 맛보시길 추천드려요.
소렌토 피자에서는 클래식 치즈 피자를 시작으로 페퍼로니, 하와이안, 초리조, 플로렌티나 등 다양한 피자를 맛볼 수 있어요. 이곳 역시 워터스테이션을 운영 중이니 참고하세요. 십오 층입니다. 이곳에서는 크루즈 상공에 올라 환상적인 전망을 관람할 수 있는 북극성을 운영 중입니다. 얼마나 높게 올라갔는지 보이시나요? 그토록 커 보였던 배가 아주 작게 보일 정도입니다. 최대 높이 구십 미터 상공에서 넓은 바다와 푸른 하늘을 조망할 수 있는 관람차 북극성. 크루즈 예약 후 로얄 앱을 통해 사전 예약과 결제가 가능하니 이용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곳은 바다 위 최대 규모의 실내 종합 놀이공간 시플렉스입니다. 여기에선 범퍼카와 농구, 축구, 탁구, 양궁 등을 즐길 수 있고요. 놀이 후 출출해진 배를 채울 수 있는 도그하우스도 운영 중입니다. 보기만 해도 벌써 든든해지는 것 같죠? 이곳에서도 워터스테이션을 운영 중이니 참고하세요. 선미 쪽에는 인공 파도 타기인 플로라이더와 스카이다이빙을 체험할 수 있는 아이플라이도 있습니다. 또한 암벽 등반과 다양한 활동을 위한 다목적 장소로 사용되는 스카이패드도 운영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고객님들의 건강을 위한 러닝 트랙도 설치되어 있으니 이용해 보시고요. 소개해드린 시설 외에도 로얄 캐리비안 스펙트럼호 계단과 벽면 곳곳에는 예술작품도 전시되어 있으니까요. 다양한 작품을 감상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